경민 씨 이해됐나요?
어려워요.
어디?
아, 근데 저게 그 크거나 같다는데 어떻게 같다로 바뀌어요?
어. 이거?
예.
아, 그러니까 거기서 지금 성, 말하는 게 이거야. 등호는 언제 성, 언제냐? 등호일 때는 어떻냐? 이렇게 물어봤자. 이때 등호는 이 말이 무슨 소리야? 여기 부등식이 있었는데 등호일 때는 이렇게 얘기한 거야.
아, 그러니까 바꾼 거라고.
어, 그래서 는이라고 하고 해석한 거야.
아,
알겠지?
네.
그냥 가장 중요한 거 합니다. 이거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때도 나오는 내용. 산술기하 평균. 별표 세 개 치세요. 일 학년 거는 사실은 어, 기본적인 그냥 계산 문제가 이, 삼 학년 때 나오는 게 많고, 어, 여러분 중요했던 것, 뭐야 깜짝이야. 돌발 행동 금지입니다. 탄압, 탄압합니다. 어, 자 보세요.
어, 뭐, 왜요?
어, 자 보시면은 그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 중에 중요했던 거는 그거였어. 너네 원과 접선 이런 거 있죠. 그 접편각, 뭐 현 이런 거 있지. 그런 것들 나중에 진짜 큰, 어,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그 나중에 그런 거잖아. 막 고등학교 때 수학 못하는 거 중에 이유가 하나가 그거야. 중학교 때, 중학교 때 거 제대로 안 돼 있어서 막 이런 얘기 하잖아. 그게 뭔 얘기냐면은 그 원에 대한 내용 되게 많이 나오거든. 삼각형 이런 거. 근데 그때 제대로 안 하신 분들 되게 힘들어 하세요. 자, 보겠습니다.
근데 고등 수학하는 사람이 중등 수학을 그렇게 어려워할까?
어? 하실 거예요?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산술기하 평균입니다. 어떤 최대 최소를 구할 때 어떤 최소, 최소값을 구하세요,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을 때 이 차식이 나올 때 뭐 했었니 얘들아? 완전 제곱식 했죠. 두 번째로는 산술기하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외울 거는 나중에 최대 최소 나오면 뭐 할 거야 라고 하면 두 가지 기억해야 돼. 어떤 거? 이 차식 나오면 완전 제곱식, 두 번째로는 산술기하. 딱 이렇게만 얘기할 겁니다. 계속 이 학년, 삼 학년에도 계속 나와요. 자, 그럼 봐볼게요. 무슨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자, 일단 우리가 산술기하를 쓸 수 있는 전제 조건이 있어. 이 조건을 만족해야지 일단은 산술기하를 쓸 수 있다 이거지. 뭐냐면은 그 쓸 수 있는 그 어떤 그 대상이 둘 다 양수여야 돼요. 이러면 쓸 수 있어. 알겠지? 다시 한번 전제 조건 뭐라고? 둘 다 양수일 때. 그때 어떤 두 개가 양수이면은 a 플러스 b는 항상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게 산술기하 내용입니다. 그냥 외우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 등호가 성립할 때도 잘 외워야 돼. 등호가 성립할 때. 아까 그 경민이가 방금 헷갈려, 헷갈렸던 거거든? 등호가 성립할 때. 오케이? 등호가 성립할 때 언제냐면은 항상 A랑 B가 같을 때예요.
왜 그럼 봐봐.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라고 했을 때, 자, 제곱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돼요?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고요. 그 다음 여기 어떻게 돼요? 이거죠. 맞습니까? 그럼 넘겨봐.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영이잖아요. 그치? 그럼 어떻게 되겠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영이니까 A는 뭐겠어요? B랑 같다 이거지. 언제? 등호가 성립할 땐 무조건 뭐라고요, 여러분? 어, 무조건 A랑 B가 같을 때라고요.
음.
이해됐니? 어, 이거 중요하니까 잘 적어두세요. 산술기하 평균으로 뭘 구할 수 있는 거야? 최대값을 구하세요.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은 어떤 거? 산술기하를 떠올릴 수 있어야 되고, 전제 조건은 둘 다 양수여야 되고요. 내용 같은 측면에서는 어떤 거? A 플러스 B가 뭐다? 이 루트 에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항상 물어보는 거는 등호가 성립할 때는 언제예요? 최소값일 때는 언제예요? 라고 했을 때 항상 A는 B랑 같을 때의 어, 최소값, 등호 성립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직은 문제 안 풀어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 다 외우세요.
그러니까 둘 중 하나라도 해당 사항 없으면은 그냥 그대로 못 쓰는 거예요?
어떤 거? 양수인 거?
아, 양수는 무장, 무조건 있어야 되는 조건 같고.
어, 이거는 내용이야. 이거, 이걸 만족하면은 이제 요, 요런 식을 쓸 수가 있다 이거야.
등호가 성립한다는 걸 알려줘요, 문제에서?
아, 등호가 성립할 때는 언제예요? 라고 물어봐요. 우리가 그럼 답해야 돼. A랑 B랑 같을 때예요. 이렇게. 문제에서 한번 적용해볼 테니까 일단 적어놔 빨리. 어, 적어두세요. 자, 한번 적용해볼게 얘들아. 자, 예를 들어서 봐봐. 영이 아닌 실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영이 아닌 실수 에이비야. 자, 보세요.
조건, 조건 줬잖아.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뭐라 나왔죠?
십이요.
십이라 나왔고 우리 구하고 싶은 거는요? 에이비의 최대값. 얘들아 봐봐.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러니까 좀 어려운 건 이거야. 어떤 개념을 딱 배우고 나면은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뭐니? 공부했을 때 어떤 개념을 배웠어. 근데 문제를 딱 봤을 때 그 개념으로 어? 이, 이 개념이네 하면서 풀어야 되잖아. 그거 떠올리는 방법 중 하나가 뭐냐면 일단 다시 한번 봐봐. 내가 딱 떠올리는 거 얘기해줄게. 쌤이 딱 문제 풀면은 어? 최대값이네? 그럼 뭐 생각한다고 해야 돼? 두 개? 완전?
이거
어, 제곱 생각해야지. 언제? 얘들아 얘는 언제야? 이 차식 나왔을 때, 그치? 그 다음에 어? 산술기하 생각해야지. 이 생각을 한다고, 그치? 이해했습니까? 어, 둘 중에 하나로 가는 거고. 자, 그 다음 봐봐. 만약에 산술기하라고 했으면 우리가 전제 조건이 필요해. 산술기하 쓸 두 녀석이 어떻게 해야 돼? 어, 양수여야 돼요. 근데 우리 구하고 싶은 건 에이비의 최대예요. 자, 봐봐. 나는 이걸로 쓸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요 두 녀석을 산술기하 쓸 거예요. 아까 봐봐. 두 녀석을 산술기하 썼을 때 더한 게 곱한 다음에 루트 씌운 다음에 두 배 한 거보다 크거나 같죠, 그쵸? 그거 보세요. 더한 녀석이 어떻게 돼요? 나는 이 두 녀석을 쓸 거야. 얘들아 봐봐. 이 두 녀석을 쓸 거야. 그때 내가 전제 조건 뭐라고 했죠? 전제 조건 뭐였어? 이 두 녀석이 양수인지 봐야 돼. 양수 맞나요? 양수 맞죠? 왜요? 어, 쌤 이거 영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 뭐라 써있어? A랑 B가 영이 아니래요.
영이 아닌 실수.
영이 아닌 실수 A, B래. 그럼 무슨 소리야? 제곱 제곱 무조건 양수겠죠, 둘 다. 그치? 일단은 산술기하 쓸 수 있는 전제 조건 생겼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 루트 하신 다음에 두 녀석 곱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 있어? A제곱 곱하기 B제곱이죠. 맞아요? 이해돼?
아, 저게 공식이에요?
어, 공식이야, 공식.
아,
A 그냥 나오는 거 아니야?
어?
A 그냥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자, 보세요. 어, 보시면 얘는 뭐예요, 여러분? 아까 몇 나왔어?
십이.
십이 나왔죠, 그쵸? 그리고 이, 그 다음에 여기 얘들아, 이거 뭐니 얘들아?
A 곱하기 B.
어, 그냥 에이비로 나오는 거죠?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 얘들아. 이거 에이비가 나오는 게 이렇게 나와요. 에이비가 어떻게 나와? 얘들아, 이렇게 나오면 얘들아, 제곱이 안에 있으면 어떻게 나온다 했어, 내가?
절대값.
절대값 에이비 나온다고 했죠?
네.
맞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 육만 남으니까 절대값 에이비는 어떻다 얘들아? 육 이하이다 라고 나오는 거 맞아?
네.
그치? 그럼 정확하게 말하면은 에이비의, 에이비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어 얘들아? 육 이상이고 어디겠어? 마이너스 육 이하겠죠?
음, 절대값이니까.
맞아요?
네.
에이비가 칠, 마칠 이런 거 낼 수는 없을 거 아니야?
네.
맞지? 마이너스 육, 육 사이라 이거지. 그러면은 에이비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 뭐겠어요?
육.
육이 정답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공식만 잘 쓰면 막 삑사리 날 일은 없지 않을까?
A, B 최대값이니까 육.
할만한가요?
A 플러스 B.
자, 삼백십 번 풀어볼게요.
이거 그 한쪽으로 다 넘겨줘서 하나씩 하나씩 다 구해야 되는 부분인가요, 이거? 음,
처음에 적용은 되게 어려워요, 여러분. 음. 그래도 한번 떠올려보세요. 얘들아, 한번 해볼게. 아니, 처음에 어려우니까 내가 해줄게. 자, 보세요. 자, 보시면은 어, 여기서 십이라고 이렇게 나왔어. 얘들아, 그럼 봐봐. 우리가 어떤 최대값을 최소값을 구하라고 나올 건데 당연히 요거의 최소값이든지 요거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나올 거거든요. 당연히 둘 중에 하나는 주어져야겠지.
응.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구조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 식에 대한 구조를 생각해보면 더 쉽게 공부할 수 있거든요. 그럼 보세요. 상식적으로 나중에 에이비의, 에이비를 구해야 돼. 일단 다시 한번 해볼게. 만약에 얘를 물어봤어.
네.
얘를 물어봤어. 그럼 최소값 물어볼까? 최대값 물어볼까?
최대값?
A 플러스 B는 뭐뭐 이상이다라고 나오잖아.
네.
그럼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물어봐요? 최대값을 물어봐요? 최소값을 물어보겠죠. 왜요? A 플러스 B는 몇 이상이다 이렇게 나오면은 최대값은 엄청 많잖아.
네. 아, 그렇네. 그, 딱 걸치게?
그치? 근데 만약에 에이비를 물어보면요, 여러분. 반대로 에이비는 뭐뭐 이하이다라고 나올 거니까 어때요?
최대값.
에이비는 최대값을 물어본다 이거지. 이해됐어요?
그렇,
자, 그럼 가볼게요. 자, 여기서 에이비의 최대값을 물어봤으니까 얘는 산술기하를 쓴다고 치면 이쪽 부분일 거야.
네.
맞니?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자, 보시면은 자, 우리 요거 활용해야 되니까 이 에이 더하기 삼 비가 산술기하 바로 써보자. 얘네 두 개로. 어떻게 돼요? 이 루트 어떻게 돼요? 둘이 곱하면은 육 에이비죠.
이게
맞습니까?
네.
근데 그 전에 해야 될 거 있어. 얘들아, 산술기하 쓸 때 뭐 필요해? 전제 조건 필요하죠? 이 에이랑 삼 비는 어때? 둘 다 양수 맞지?
네.
음, 괜찮네. 자, 그럼 가볼게요. 자, 보시면 십이는 이 루트 육 에이비. 자, 그러면은 약분하셔야겠네요. 여기 약분, 약분. 그 다음 제곱하시면 어떻게 돼요? 삼십육은 어때요? 여러분? 육 에이비 맞습니까? 그럼 에이비는 어때요?
네.
에이비는 어떻니?
육.
육. 그럼 에이비는 언제가 최대예요? 육일 때 최대죠, 그쵸?
네.
맞습니까? 근데 얘들아 봐봐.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 언제, 언제 최대 최소라고 했어요, 여러분? 보시면은 어, 얘는 이렇게 등호가 성립할 때 최대 아니겠어?
일단 육일 때 최대잖아.
네.
아까 뭐라고 했어, 얘들아? 등호가 성립할 때 언제였어, 항상? 산술기하 쓴 두 놈이 어떨 때?
아, 아, 네.
같을 때. 맞니? 그럼 보세요. 그럼 여기서 산술기하 누구 썼어, 얘들아? 이 에이비랑 삼 비를 썼으니까 언제 얘들아? 이 에이랑 언제 삼 비가 같을 때. 이때 최대 최소를 갖는다 이거지, 항상. 모든 문제가.
이?
그럼 봐봐 얘들아. 이 에이 더하기 삼 비가 십이야. 둘이 같은 놈이래. 반띵하면 몇이겠어?
육.
육, 육 아니겠어?
네.
육 더하기 육 해야 십이잖아.
네.
네.
그러면 얘가 육이고 얘가 육이니까 A가 몇이라는 거야? A가 이고, 아, A가 삼이고 <laughs> 미쳤나봐.
아,
자, 그다음 B는요? 어, 이가 나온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네.
어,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니까 large m은 몇이에요? 육이고 어, 육 더하기 누구? 어, 삼 더하기 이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십일로 간다 이거죠. 좀 어렵죠? 산술기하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삼백십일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야, 오늘은 그거 못 나가겠는데?
아, 너무 어려운데, 선생님.
아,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이거 하고 유형 두 개 하면 끝이야.
일 천 문제도 있나요?
어, 네 개네요? 어.
오늘 시간 애매해. 아니, 그러니까 도입은 들어갔는데 문제 풀이 가능?
아, 한 편 더 있잖아요, 근데 우리.
일단 빨리 풀자, 그래도. 몇 문제 풀었죠?
근데 지금 벌써
별로 안 풀었는데?
열두 문제 풀긴 했어요.
많이 풀었는데요.
열세, 어, 열두 문제. 혹시 다 이해됐어요? 막 던지면서 가면 안 됩니다. 갑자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죠. 자, 요거 있잖아요. 음, 힌트 드릴게요, 여러분. 자, 첫 번째. 어, 풀었나요? 오, 좋습니다.
그 시간을 주시면 안 될까요?
어, 답 몇 나왔죠?
이
Good.
일단 에이비는 삼임.
어떻게 했어요, 우정씨?
그 A 플러스 A분의 일이랑 B분의 삼 그 통분해가지고.
음. 아, 통분해서?
네.
오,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풀이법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자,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 얘들아 봐봐. 요거 한번 통분 한번 해볼까? 동현씨 불러봐. 통분하면 어떻게 돼?
에이비분의
우리 요거의 최소값 구하라 했어. 그쵸?
네.
그러면 구하고 싶은 거 뭔지 한번 보자고요. 자, 보시면 에이비분의 몇이에요?
B 플러스 삼 에이.
어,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b라 써도 되지.
네.
그럼 보시면 이거 뭐예요, 여러분? 삼 에이 플러스 b는 뭐야? 아까 육이었잖아, 그치?
네.
우리 에이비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럼 여기서
아, 이 맞네.
맞지?
네.
그러면 에이비, 이거 에이비분의 육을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 뭘 구하라는 거야? 반대로 얘는 똑같은 말은 뭐예요?
이 녀석의 최소값을 구하라. 육은 고정이잖아. 에이비 뭐? 얘들아, 에이비 값이 어떻게 나와야 최소야?
크게 나와야지.
크면은 십분의 육, 백분의 육 하면 어떻게 돼? 점점 작아지잖아.
네.
맞죠? 그러니까 에이비의 최대값을 구하세요랑 똑같은 말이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여기서 그냥 바로 산술기하로 가는 거야.
음.
그 전에 뭐 하긴 해? 조, 조, 조건 만지고 가야지.
양수요.
이제 양수죠, 그쵸? 그럼 어떻게 돼요? 어, 삼 에이 더하기 b는 어떻다? 이 루트 몇이랑 삼 에이비 이상이다 라고 가시면서, 자, 삼 에이 더하기 b는 육이니까 육이고 약분하시면 몇이에요? 삼. 그 다음에 이 루트 삼 에이비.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제곱해보시죠. 구는 몇이에요? 사, 삼, 십이 에이비니까 에이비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 사분의 삼 이하다 라고 나오시니까 언제 사분의 삼일 때가 최대값이겠죠.
음.
이해돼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 사분의 삼에서 어, 일분의 육이니까 어떻게 돼? 약분, 분자끼리 약분, 분모끼리 약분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일분의 팔이니까 뭐야? 좀 이상한데요?
근데 그거 그렇게 계산해야 돼요?
아니, 사분의 삼이 나왔는데 우리 최소 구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 육이잖아요, 선생님.
어, 잘못했네?
아니다. 아, 그러네.
구가 아니라 구가 아니라 육이잖아요, 저기는.
여기요?
어?
그거 맞아, 그거 맞아.
아니, 그러니까 처음이 육이잖아요.
제곱, 제곱하는 거예요.
처음이 육.
아, 어?
어, 아닌가?
육, 아, 선생님 삼 썼네요.
육, 육하고
아, 약분했네, 약분. 그쵸? 약분했으니까 이거네, 그치?
예.
어, 그럼 어떻게 돼요? 다시 좀, 미안해. 자, 보시면 여기 어떻게 제곱하면 삼 에이비죠, 그쵸?
삼, 에이비가 삼.
어, 에이비 몇이야? 어, 삼 이하니까 에이비 최대 언제예요? 삼이니까 정답 뭐예요? 이로 가는 거네, 그쵸? 삼분의 육.
그치.
이해돼요?
위에 육은 어디다 붙은 거예요?
어디, 어디? 이거? 여기 에이비가 최대가 삼이니까 여기 삼 넣어주세요.
삼 플러스
삼분의 육이 최소야.
아,
이해됐습니까? 음.
음.
정리 얼른 하세요.
음.
자, 되신 분들 삼백십이 번 풀 겁니다.
이제 방금 전에 나온 게 산술평균이에요.
산술기하 평균.
이름이 뭐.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여러분 빨리 얼른 풀어봐. 전투적으로 푸세요. 삼백십이 번은 뭐냐면 전개부터 하세요.
근데 이십삼 번, 이십사 번은 그럼 안 나가나요, 오늘?
어, 고민인 게 명제까지만 할까 오늘? 이 생각도 하고 있어요.
어, 오늘 안 나간 게 명제까지 딱 하고 어, 목요일날 마무리하면 되겠구만. 근데 물론 그건 제 소관이 아니기는 합니다.
일단 삼백십이 번 풀어보세요.
여기까지 명제까지요?
어.
여기까지 하면 열 시예요.
아니야. 고민하고 있어. 그냥 일찍 끝낼까?
일찍 끝내는 거 한번 가요, 그러면.
이 생각도 하고 있어.
한번 하면 약간 쉬는 시간이에요.
근데 열심히 안 푸시면 안 할 거야.
아, 그래, 그래. 음, 전개부터 바로 가보자고.
이 새끼 또 억텐 부리네.
아니, 집에 가야 되잖아요?
어, 이거 뭔가 또 묶어야 되나요, 지금? 전개.
엑스와이 나왔는데?
전개하고, 전개하고 묶을 거면 왜 전개?
자, 보겠습니다. 우정 구했니?
어, 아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이거 전개 한번 해보죠. 자, 전개하면 몇 나와, 우정아?
사 엑스와이
어, 사 엑스와이. 상수 맨 앞에 뺄게. 맨 뒤에 뺄게. 그럼 어떻게 돼요?
더하기 엑스와이분의 사 더하기 십칠.
어, 더하기, 그 다음에 엑스와이분의 사 나오죠. 요거 두 개 하면은. 그 다음 또 여기서 십육 나오고 여기서 일 나오니까 몇이에요? 십칠 나오죠.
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맞아요. 전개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자, 그리고 거기서 뭐라 나왔냐면은 엑스와이는 뭐라 나왔어? 양수라고 나오죠. 얘들아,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자. 문제가 뭔가 자꾸 양수다, 어떤 숫자가 양수다라고 뭐 의심할래? 어, 산술기하 이거 조건 세우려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상수
근데 갑자기 뒤에서 물어보는 게 만약에 이 녀석의 최소를 구한대. 어? 최소 구하면 뭐야, 얘들아? 산술기하 아니면 완전 제곱식이잖아, 그치? 게다가 미지수가 양수야. 그럼 백 퍼센트 그냥 뭐야? 그냥 산술기하네. 이러고 가는 거야.
음.
알겠지? 어, 이렇게 눈치채야 돼. 자, 그럼 보세요. 그럼 산술기하로 가볼 건데, 자, 얘들아 봐봐. 이 십칠은 고정이죠.
네.
그럼 우리 요거에 대한 최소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치? 그리고 머릿속으로 생각해보자, 얘들아. 일로 앞에 봐. 자, 보시면은 머릿속으로 산술기하식 생각해봐. 더하고 그 다음 어떻게? 이상하고 이 루트 안에 둘이 곱하잖아, 그치?
네.
둘이 곱할 때 깔끔하게 지워지면 어때요? 식 쓸 수 있네.
음.
맞지?
음.
그럼 봐봐. 한번 해볼게요. 사 엑스와이 그 다음에 더하기 뭐예요? 엑스와이분의 뭐야? 사가 어떻게? 몇 이상?
이.
이 루트 십육.
이 루트 곱하면 몇이야?
십육.
어, 십육. 이러면 깔끔하잖아.
아, 그렇네. 예.
그럼 얘 몇이야, 얘들아? 사, 이, 팔이죠, 그쵸? 아, 그러면 얘는 몇 이상? 항상 팔 이상인 거야.
최소잖아요.
그러니까 이 녀석은 팔 이상이죠.
네.
팔. 그러니까 십육.
맞아요? 그럼 얘 최소가 되려면 언제? 얘 몇이어야 돼?
팔.
팔이면 되는 거니까 정답 몇이에요?
이십.
이십오가 정답이다 이거지.
아, 얘 또 신경 쓰여.
아, 십칠이 고정이니까.
그치?
음.
이해됐어요?
음.
그럼 여기서 퀴즈! 잠깐만요. 자, 그러면은 얘가 최소일 때, 최소값 이십오일 때 엑스, 와이는 몇이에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어떡할래?